우리나라 공인구가 올해 이천십구 년에 바뀌었죠. 확정이 돼서 지금 스프링 캠프부터 쓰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왜 이걸 만드냐면 지금 기자들이 뭘 잘못하고 있어요. 예. 기자들이 타자에 대해서 투수한테도 물어보고 그러는데 타자들한테 물어봤을 때 타자들이 잘 모르겠다. 어, 바뀐지 잘 모르겠다. 그냥 잘 모르겠다가 아니라 바뀐지 잘 모, 뭐가 바뀐지 잘 모르겠다. 어, 영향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기자가들이 물어본 거에서 타자들이 그렇게 대답을 하니까 기자들이 그렇게 쓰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실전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리고 타자들은 지금 거의 외국인 투수의 공을, 그 선발의 공을 육 이닝 이상 막 그렇게 쳐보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것도 영향이 있잖아요. 그렇게 쳐보는 것도 아니고 거의 계속 라이브 피칭 치는 것도 아니고 지금, <clears throat> 지금 타자들은 배팅볼 많이 친다고요. 솔직히. 예. 완전 라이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건 거의 드물어요. 지금 연습 경기도 많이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일본 구단하고도 연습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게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전 시범 경기 때부터 어느 정도 드러날 거라고 보는데, 지금 일본하고 공인구 반발력이 같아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둘레가 일 밀리미터 커졌대요. 이건 거의 어떤 투수라도 못 느껴요. 이건 제작에 따라서도 약간씩 변경되긴, 변경되는 거기 때문에, 예. 그 일 밀리미터 안에서의 차이는 이걸 느낀다고 하는 투수라면 공, 공을 잡을, 다른 공을 만질 때마다 느낀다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고, 그리고 구, 무게 일 그램도 이것도 만들 때마다 공마다 달라요. 조금씩 달라요. 다 똑같지가 않아요. 예. 그 허용치가 있기 때문에 그게 다 달라요. 그것도 느낀 투수는 만질 때마다 느낀다는, 다른 공을 만질 때마다 느낀다는 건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이 실밥이 약간 낮아지고 약간 넓어졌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느낄 거예요. 예. 이건 손의 끝의 감각으로, 예, 손가락의 감각으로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손바닥으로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느끼는 거잖아요. 어, 투수는. 근데 이게 손의 감각은 예민하게, 되게 예민하기 때문에 이걸 느끼는 거지. <clears throat> 둘레를 느끼고 무게를 느낀다? 이거는 공에, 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하는 소리예요. 그 저걸 믿는 거고. 이거 공인구 만들어지는 게 공 하나하나도 무게가 달라요. 조금씩 다르고 둘레도 다 달라요. 완벽하게 뭐, 예? 완벽하게 쇠구슬 이렇게 만드는 거하고, 예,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사출 찍어내는 거, 그것도 약간씩 미세하게는 다를 거예요. 예. 그런 거 아닌다면은 이건 또 이거 실밥 사람이 하는 거예요. 다. 예, 일일이 사람, 기계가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만들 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느낀다? 그런 기사는 믿지 마세요. 예, 투수가 말해도 믿지 말고 이거 그냥 기자가 투수들에게 아, 공인구 바뀐 거 뭐 느끼나요? 뭐 무게 바뀌고 둘레 커졌는데 예? 이거 뭐 느끼나요? 그러면 투수들은 <clears throat> 이 실밥에 그 느끼는 감각이 약간 다를 거예요. 그건 느낀단 말이에요. 손가락 끝에 감각이기 때문에. 그러면 예, 그냥, 그냥 퉁 쳐서 투수들이 예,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던질 때 이게 채는 거하고 뭐 이런 거 대충 이렇게 말하면 기자들은 그냥 기자들도 또 퉁 쳐서 그냥 기자를 쓰는 거예요. 기사를 쓰는 거예요. 예. 무게가 바뀌고 둘레가 바뀌었는데 투수들, 예, 약간 예민한 투수들은 이거 느낀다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치면 기사를 쓰면 그걸 읽, 읽는 사람들은 아, 투수를 느끼는 투수들이 있구나 이렇게 <clears throat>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기, 기사들은 믿지 마세요. 그건 못 느껴요. 둘레랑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둘레랑 무게는 못 느껴요. 예, 그걸 느끼는 투수가 있다면 각 공을 다른 공을 잡을 때마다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밥의 그 감각을 느끼는 거고, 지금 우리나라 이게 반발력이 일본하고 국제 평균으로 똑같아졌기 때문에 올 시즌이 아마 시작되고 중반쯤 넘으면 <clears throat> 문제점이 드러날 거라고 봐요. 문제점이 뭐가 크게 두드러지느냐. 우리나라 지금 타구 투주 현상이 한 사, 사, 오 년 심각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진짜 타자들의 실력이 투수들보다 월등히 향상돼서 그런 거냐, 아니면 외국인 선수들은 좀 약간 뛰어나다고 봐야 되니까 투수들은 그 투수들을 제외하고 우리나라 거의 삼, 사, 오 번의 선발들의 실력이 완전 개판이냐. 예. 그게 드러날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의 평균 타율이 이 할 구 푼에 가깝고 일본은 이 할 육 푼 일 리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삼 푼 정도 차이가 나는데 엄청난 차이거든요, 이게. 근데 같은 반발력의 공인구를 썼, 썼다. 그런데 이 차이가 그대로 유지된다. 그러면 우리나라 진짜 심각해지는 거예요. 이건 진짜 심각해지는 문제예요. 예. 투수들이 완전 개판이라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 이제 국제대회도 올해 끝나면 많은데 앞으로 올림픽도 있고 더블유비씨도 있고 프리미엄 십이도 있고 완벽하게 심각, 심각해지는 거예요. 지금 내세울 투수들도 솔직히 없잖아요. 양현종? 양현종도 세, 솔직히 옛날 투수들에 비해서 <clears throat> 따지면, 선배들 따지면 떨어지는 수준이거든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완전 A급, 우리나라 A급 옛날 선배들까지 다 따지면 떨어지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 그 양현종 이후의 선수들, 다른 선수들이 진짜 없어요. 예. 진짜 없어요. 내세울 투수들 진짜 없어요, 우리나라. 예. 그러니까 아, 류현진 빼고요. 그러니까 완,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이게 결과가 아마 시즌 중반 때부터 어느 정도 나올 텐데, <clears throat> 저는 한 우리나라 평균 타율이 한 이 할 칠 푼이나, 예, 칠 판, 칠 푼 초, 칠 푼 한 몇 리 할 때 초로, 칠 푼 초로 그렇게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우리나라 투수들도 괜찮고 이 반발력의 영향으로 타구 투저 현상이 일어났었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 할 팔 푼, 예, 이상으로 유지가 되고 타율이 홈런 개수도 그렇게 안 줄어들고, 예. 그러면 우리나라 진짜 심각해지는 거예요. 저는 <clears throat> 좀 투수들의, 예, 실력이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올해 결과가 진짜 궁금해지네요. 공인구의 결과가. 예. 우리나라 야구의 문제점이 여실히 드러날 거예요, 아마. 다행히 뭐 드러나지 않으면 좋겠지만 국제대회를 위해서 그게 드러난다면 우리나라 바로 프리미어 십이 준비해야 되는데 시즌 끝나면 이 지도자들, 김경문 감독을 <laughs> 시작으로 스태프들, 프런트들, 아, 진짜 심각해지는 거예요. 저도 진짜 궁금하네요, 올해의 결과가.